제주도 폭설로 인해 급 변경된 롯데월드 투어. 뿅뿅뿅뿅. 재밌게 놀다 올게요.
뿅!
뿅.
하트 하트. 해피 해피.
졸려요, 애기는.
해피 해피.
뿅. 엄마가 매우 신나하고 있습니다. 아.
아이스 아이스 baby.
<laughs>
딩딩딩디디.
롯데월드. 여보. 자. 우와, 롯데월드입니다.
예.
우와, 오. 이진, 이진 여기 봐봐.
이진.
이진 여기 봐봐.
딩.
여기 봐봐.
지금 여기 뒤에 보느라 좀.
우와.
신난다.
내려가고 싶어. 아, 롯데월드다. 신영이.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
너무 좋아요.
<laughs> 이제 막 우와 신났어. 신기해요. 러브트레인 일 번. 내려가게? 그렇지. 어, 온다 온다 온다. 역시 놀이기구는 일 번 맨 앞자리. 놀이기구는 일 번 맨 앞자리. 자, 아자, 이제 저기 봐. 안녕, 엄마 안녕.
안녕. 안녕. 안녕.
문제 뭐?
아, 아니요. 저희 오늘 도중에만 안 일어나시면.
아, 네네네네. 안녕.
안녕.
운행한다. 한다, 한다.
우와.
우와, 저기 백미러에 아빠 보여요. 출발합니다. 출발합니다. 우와, 간다, 간다, 간다. 우와, 안녕. 우와. 어? 우와. 재밌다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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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밌다?
재밌다.
신영이 재밌어?
재밌다.
재밌어?
완전 재밌다.
얼마나 재밌어?
우와.
<laughs> 자, 안녕. 도착! 엄마가 바이킹 타러 간 사이 아빠랑 진이네. 붕! 드림카 따라왔어요. 붕, 붕, 붕. 내려갈까? 싫어?
안녕.
안녕.
안녕. 안녕.
말이에요.
삐삐리.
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.
진아.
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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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. 빰, 빰.
네, 말과 말 사이가 좁습니다.
자, 이제 출발합니다.
핸드폰 셀카봉, 친구들 삼각대도 도구를 이용한 운전하시 일체성으로 줄여서 타인에게 피해가 가지 않도록 사용 부탁드릴게요.